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네, 또 급수로, 또 무한급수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저번 시간에 베르누이수 하고 있었는데요. 오늘도 예, 베르누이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참 오늘은 원래 베르누이수를 우리가 이제 어, 어떤 무한급수 전개하는 걸 하려고 했는데, 어, 제가 지금 보니까 이것을 이제 복수함수의 내용을 이해해야지, 복수함수 이제 어, pole이라는 개념, 이런 residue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예. 어, 그런 개념들을 좀 어, 이해를 해야 예, 좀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은 나중에 복수함수에서 예, 우리가 이제 충분히 어, pole이라든가 네, 우리가 residu, residue라는 것을 우리가 다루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런 베르누이 수를 예, 급수로 전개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또 베르누이 함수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여기서 어, 우리가 베르누이 수의 정의가 예, 우리가 이렇게 됐었죠. 우리가 예, 제 마우스 커서 따라오시면 네. 여기서 예, 이 exponential 마이너스 일분의 x 요것을 우리가 예, 예, 전개를 무한급수 전개할 때 테일러 급수로 요 계수를 우리가 비엔이라고 했었죠. 우리가 베르누이 함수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베르누이 함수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냐? exponential 마이너스 일분의 x 곱하기 exponential xx는 어, n에서 무한대까지 sum n factorial 분의 bns s의 함수, n과 s의 함수 xn, 이 비엔에스가 바로 우리가 베르누이 함수라고 어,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이제 s가 영이 되면은 예, 비엔 제로는 bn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지금까지 해왔던 베르누이 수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n은 그래서 영 이렇게 나왔고요. 그럼 우리가 또 예, 어, 베르누이 어, <clears throat> 함수의 이 베르누이 함수의 어, 두 가지 이제 중요한 성질이 있거든요. 예, 우리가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일단 보게 되면 우리가 일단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exponential 어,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exponential xx, 그쵸? 요것은 바로 무엇이냐? 요것은 바로 어, s에 관해서 s에 관해서 미분한 게 되겠죠. 그쵸? s에 관해서 x가 아니라 s에 관해서 <laughs> 예, 미분한 게 되겠다. 그럼 우리가 이것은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sum n factorial 분의 bn prime s xn s에 관해서 뭐 했다는 거죠. 바로 이것은 무엇이냐? n은 제로에서 무한대 n factorial bn, bns 곱하기 x의 n 플러스 일 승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x에 x가 하나 더 곱해진 게 되니까. 그쵸? 예.
그래서 이건 쓰면 어떻게 되냐? 어, m을 우리가 일부터 시작하는 인덱스로 바꾸게 되면 sum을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b 엔 마이너스 일 s 곱하기 x 마이너스 m승이 되겠죠. 그렇죠? 요거는 바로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요. 제 마우스 커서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요것은 네, 영에서 sum을 해도 예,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요것은 바로 보신다. m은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m factorial 분의 m b 엔 마이너스 일 s 곱하기 x m승이 되죠. 그래서 요 식과 예, 요 식을 우리가 비교를 하게 되면 예, 어, 그러니까 power series는 예, 유일하기 때문에 저 요 계수가 예, 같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bn prime s는 n 곱하기 bn 마이너스 일 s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n은 일, 이, 삼 이렇게 나가 일, 삼 이렇게 되겠고요. 예.
대화 폐기물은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런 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coughs> s가 일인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여기서 예. 정의에서 예, s가 일인 경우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가 여기서 분모 분자에 exponential minus x를 곱하면 <coughs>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minus x 분의 x가 되겠죠.
후면은 다른
이거 다시 쓰면은 exponential minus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예.
넷째, 세대 의견
요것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가 베르누이 수에서 베르누이 수 정할 때 요, 요 부분을 우리가 네, 마우스 커서 하시면 요 부분을 마이너스 x로 바꾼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렇죠? 요 bn은 베르누이 수는 어, 비엔 제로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n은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비엔 제로 곱하기 마이너스 x의 n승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
생활소음
비엔 일은 우리가 마이너스 일의 n승 곱하기 비엔 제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n은 제로에서 n은 제로, 일, 이 뭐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우리가 이것을 기본으로 우리가 조금 예, 계산을 한번 예, 해볼까요? 예, 그럼 비제로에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예. <clears throat> 비제로에스라는 것은 우리가 예, 이 정의에서 s에 영을 넣게 되겠죠. 저 x에 영을 넣게 되겠습니다. x에 영을 분모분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로피탈의 정리를 우리가 예, 쓸 수 있겠습니다. 로피탈의 정리에 있어서 분모 분자를 미분한 다음에 또 x를 영으로 보내게 되면 x, x가 영으로 갈 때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exponential x분의 exponential xx 플러스 xs exponential x가 되겠죠. 그쵸? 이거 정리하면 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그래서 x가 영으로 가게 되면 이건 일이 되죠. 그래서 비제로에스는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럼 비원에스는 요것을 x에 관해서 한번 미분한 다음에 x에 영을 넣은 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exponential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아 분의 일 플러스 xx 곱하기 exponential xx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exponential x 곱하기 일 마이너스 s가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쵸? 예.
근데 요것도 보게 되면 분모도 영이고 또 분자도 영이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로피탈의 정리를 우리가 쓰게 되면은 우리가 분모 분자를 미분해서 쓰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자, 우리가 이제 이것을 어, 정리를 하게 되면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쓸 수도 있게 되고요. 그쵸? 이것을 이제 우리가 예, 한 번 더 정리하게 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 곱하기 exponential x분의 이 플러스 xs 곱하기 s exponential xs 플러스 이 곱하기 exponential x 마이너스 일분의 exponential ss 곱하기 일 플러스 xs 마이너스 exponential sx 마이너스 x 곱하기 일 플러스 s 곱하기 exponential xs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에서 x를 어, 우리가 영으로 보내게 되면 요 부분은 우리가 예, s가 된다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요 부분은 우리가 어, limit 정리를 하게 되면 limit x가 영으로 할 때 이 곱하기 exponential 어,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exponential xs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요것은 또 어, 예, <clears throat> 우리가 예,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요. 바로 예, 바로 요것이 예, 바로 요것이 예, 비 제로 에스가 되겠죠. 그렇죠? 요것이 바로 예, 요것이 정의에서 비 제로 에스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비 제로 에스는 우리가 전에 바, 바로 구했죠. 일이라고 했으니까 비 원 에스는 바로 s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베르누이 함수를 우리가 이렇게 예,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은 베르누이 함수에 관해서 우리가 어, 알아봤습니다. 오늘 베르누이 함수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관련된 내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